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단카의 진단평가사 김선철입니다. 금일 진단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대한민국의 대표 프리미엄 세단 G80 3.5 가솔린 터보 4륜 모델로 준비했고요. 이 차량 한 분이 소유했던 1인 신조 차량의 짧은 주행거리, 4륜 구동의 안전성, 옵션까지 풍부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2020년 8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61,100km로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외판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누유조차 없는 오일 양호 판정받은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 파노라마 썬루프, 파퓰러 패키지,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2까지 꽉 찬 옵션이 장점인 차량입니다. 한 분이 소유해서인지 관리 상태는 최상급인데요. 그럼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차량 외관부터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차량의 전체적인 바디 컬러는 흔하지 않은 카본 메탈이라는 컬러고요. 다크 그레이와 비슷한 컬러감입니다. 중후한 멋이 느껴지고 있고요. 차량을 관리하시기 쉬운 컬러감입니다. 보닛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상품화 작업이 완료됐기 때문에 광이 잘 살아있는 모습 우리 고객님들 눈으로 천천히 봐주세요. 저도 꼼꼼하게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어두운 컬러라 돌틴 흔적이라든지 붓터치 흔적 이런 것들이 잘 보이는데 이 차량 주행거리가 짧은 만큼 관리 상태는 상당히 훌륭하고요. 앞쪽에만 아주 미세한 사용감 살짝살짝 보이고 있어요, 고객님들. 현장에서 보시면 조금만 떨어지시면 보이지 않을 정도입니다. 컨디션 좋고요. 좌측 헤드라이트 확인해 보겠습니다. full LED로 이루어져 있고요. 데이라이트 역시 LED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거기에 auto high beam 기능까지 있기 때문에 환경에 따라서 변화가 되는 아주 좋은 기능까지 탑재한 차량이고요. 보시다시피 컨디션 아주 우수합니다. A급 컨디션이고요. 자, 범퍼 하단 부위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마름모 패턴의 웅장한 라디에이터 그릴이 차량을 좀 더 고급스럽게 연출해주는 모습이죠. 어우, 상당히 세련된 느낌이고요. 컨디션도 아주 좋아요. 자, 긴급제동과 반자율 주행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 탑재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까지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하단까지 이루어진 라디에이터 그릴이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자, 우측 헤드라이트 확인해 볼게요. 백화 현상이나 크랙, 스크래치 느껴지지 않으시죠, 고객님들? 아주 미세한 사용감만 살짝살짝 보이고 있고요. 컨디션 아주 우수하고요. 자, 범퍼 하단 부위도 특별하게 고지할 사항 없습니다. 자, 운전석 앞 휀더 확인해 볼게요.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할 사항. 고객님들 보세요. 컨디션 좋습니다. 자, 휠 상태 확인해 볼게요. 자, 휠 상태도 보시다시피 완전 A급이고요. 타이어는 좋아요. 한 70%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입니다. 자, 운전석 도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사선으로 봐도 문콕이나 단차, 붓터치 흔적 찾아볼 수 없네요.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자, 뒷도어도 우리 고객님들이 더 잘 보이실 거예요. 컨디션 너무 좋네요. 자, 썬팅 부분, 기포 올라온 거 스크래치 느껴지지 않죠? 깔끔하게 잘 부착되어 있고요. 사이드 미러 컨디션 아주 우수하고요. 자, 운전석 도어 캐치 A급이고요. 뒷도어 캐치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데 아주 미세한 스크래치 하나, 요거 하나 보이고 있네요, 고객님들. 자, 리어 휀더 확인해 볼게요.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할사, 보시는 게 답니다. A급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어요. 자, 휠 상태 확인해 볼게요. 휠 상태도 보시다시피 완전 A급이고요. 타이어도 좋아요. 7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자, 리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두 줄로 이어진 리어 램프가 차량을 좀 더 세련되게 연출해주는 모습이고요. 하단에 듀얼 머플러까지 상당히 안정감 있는 모습이죠. 썬팅부터 확인해 볼게요. 자, 리어 썬팅 보시다시피 완전 A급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네요. 자, 트렁크 lid 부분도 제가 지금 사선으로 보고 있는데 어우, 좋습니다. 고지할사항 하나도 없네요. 자, 이쪽에 보시면 아주 미세한 붓터치 하나 화면에 담길지 모르겠는데 아주 미세하게 보이고 있어요. 조금만 떨어지시면 보이지 않을 정도고요. 자, 리어 램프도 크랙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어요. 아주 선명하게 점등된 모습이고요. 자, 고객님들 이 차량 4륜구동 차량입니다. 안전한 주행 성능이 장점이죠. 자, 범퍼 하단 부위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어요. 컨디션 너무 좋네요. 자, 저희 진단카는 정직한 정보 제공을 위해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습니다. 트렁크 안쪽 확인해 보겠습니다. 당연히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죠. 네, 부드럽게 오픈 잘 되는 모습이고요. 아유, 아직 비닐도 다 제거를 안 하셨어요. 자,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프리미엄 세단답게 아주 깊고 넓은 트렁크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사용감도 좀 같이 봐주세요. 컨디션 좋죠, 고객님들. 사용감 거의 느껴지지 않고요. 자, 언더 트레이에 보시면 이렇게 구성품과 함께 약간의 수납 공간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이쪽도 활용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보조석 리어 휀더 확인해 볼게요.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할상 어우, 전혀 없어요. 컨디션 좋고요. 휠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휠 상태도 완전 A급. 아, 이쪽에 림 끝쪽에 아주 미세한 스크래치 하나 보이네요. 놓치고 갈 뻔했네요. 자, 타이어 tread는 70% 이상 남아 있어요. 자, 보조석 뒷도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선으로 봐도 문콕이나 단차, 붓터치 흔적, 이쪽에 붓터치 흔적 보이고 있네요, 고객님들. 여기 밑에도 이렇게 두 군데 정도 보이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보조석 도어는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네요. 컨디션 좋아요. 썬팅 부분도 기포 올라온 거 스크래치 전혀 없어요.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뒷도어 캐치도 컨디션 좋고요. 보조석 도어 캐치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네요. 자, 이 차량 안전한 차선 변경을 위한 후측방 감지 센서 탑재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사이드 미러에 보시면 붓터치 흔적이 한 두 군데 정도 보이고 있어요, 고객님들. 이렇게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앞쪽 휀더 확인해 볼게요. 앞쪽 휀더는 특별하게 고지할 사항 없네요. 컨디션 좋고요. 자, 휠 상태. 아쉽게 림 끝쪽에 스크래치 좀 보이고 있습니다, 고객님들. 주차하시다가 상처가 좀 난 것 같습니다. 타이어는 한 70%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에요. 고객님들 차량 외관 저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2020년에 등록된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외관 컨디션은 보셨다시피 아주 미세한 붓터치 흔적 살짝살짝 보이는 거 빼고는 컨디션 상당히 우수합니다. 휠 컨디션은 하나만 스크래치가 좀 보이는 편이고요. 타이어는 상당히 좋습니다. 자, 저는 그럼 내부로 이동하겠습니다. 저는 2열에 탑승했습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프리미엄 세단답게 아주 넓은 실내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legroom 보세요. 주먹 3개도 들어갈 정도의 훌륭한 공간이고요. 헤드룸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시트 포지션 각도도 아주 편안한 각도로 세팅이 되어 있고요. 착좌감은 최고급 나파 가죽이잖아요. 상당히 쿠션감도 잘 살아있고요. 느낌이 상당히 좋습니다. 자, 센터 쪽 확인해 볼게요. 자, walk-in device 탑재되어 있고요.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고객님들. 자, 센터 쪽으로는 2열 탑승객을 위한 독립식 공조 시스템 준비되어 있고요. 자, 다기능 armrest 보시면 앞쪽으로는 2구 컵 홀더 준비되어 있고요. 2열 열선 시트 마련되어 있고요. 2열에서도 제어가 가능한 오디오 시스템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드 마감재가 상당히 고급스럽네요. 자, 안쪽으로는 USB 충전 단자와 약간의 수납 공간 준비되어 있어요. 사용을 한 번도 안 하신 것 같아요. 완전 깨끗합니다. 자, 2열 시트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우, 최고급 나파 가죽인 것만큼 관리 상태 보세요, 우리 고객님들. 완전 A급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이염, 스크래치, 구김도 느껴지지 않네요. 어우, 브라운 시트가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자, 이 위쪽에 좀 비춰주세요, 피디님. 이쪽에 보시면 역시나 천장 마감도 스웨이드 재질로 이렇게 시트 색상과 같이 이루어져 있는 게 상당히 멋있습니다. 어우, 정말 고급스럽네요. 자, 도어 안쪽 확인해 볼게요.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하나도 없고요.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선커튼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투톤으로 이루어진 도어 트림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하단에 윈도우 버튼도 스크래치 전혀 없어요. 자, 그 하단 부위도 또 도어 커버를 또 해놓으신 것 같습니다. 고객님, 전 차주님이 차를 너무 아끼신 것 같아요. 완전 새 거입니다. 자, 저는 그럼 1열로 이동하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안쪽 모습입니다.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전혀 없죠. 자, 우드 마감재로 이루어진 투톤 마감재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트 기능 탑재되어 있고요. 그 하단에 보시면 윈도우 버튼도 스크래치 전혀 없어요. 가장 많이 사용했던 도어임에도 불구하고 컨디션 아주 우수하고요. 자, 운전석 좌측으로는요, 조명 밝기 조절, stop and go, 차선 이탈 보조, 차체 자세 제어 장치, 밑으로는 전동 트렁크와 전자 파킹 시스템 준비되어 있어요. 안쪽으로는 전동 틸트 기능까지 꽉 찬 옵션이 장점입니다. 자, 운전석 시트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브라운 시트가 상당히 고급스럽고요. 이염 스크래치, 구김도 느껴지지 않네요. 컨디션 너무 좋죠. 신차급 컨디션 그대로 보유하고 있어요. 시트 하단으로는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 받침 준비되어 있고요. 컬러감이 너무 이쁘네요. 자, 저는 그럼 1열로 탑승하겠습니다. 저는 1열에 탑승했습니다. 시동 먼저 걸어보겠습니다. 고객님들 하이브리드 차량 같아요. 3.5 가솔린 엔진의 강력한 힘이 느껴지고 있고요. 가솔린 엔진의 장점이죠. 아주 정숙하게 시동이 걸립니다. 당연히 소음, 떨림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자, full LCD로 이루어진 클러스터가 선명하게 반겨주는 모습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클러스터에 현재 주행거리 61,161km 보여주고 있습니다. 연식 대비 아주 짧은 주행거리를 보유한 차량이고요. 클러스터 화면도 너무 이쁘네요. 좋은 기능 있죠. 안전한 차선 변경을 위한 후측방 모니터까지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핸들 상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투톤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보시다시피 신차급 컨디션 그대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핸들 좌측으로는 핸즈프리와 오디오 음량 버튼 준비되어 있고요. 우측으로는 트립 메뉴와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죠. smart cruise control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paddle shift 마련되어 있고요. 자, 전방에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탑재되어 있어요. 차량을 운행하시면서 많은 정보들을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능이죠. 대시보드 확인해 보겠습니다. 대시보드에서 보여지는 이염 스크래치 하나도 없어요. 신차 컨디션 그대로 보유하고 있고요. 전면 썬팅도 실 스크래치조차 보이지 않을 정도로 아주 훌륭한 컨디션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센터 fascia 상단으로는 하이패스 탑재되어 있고요. 이게 앞쪽으로 카드 체결하시면 되겠고요. 자, 추가 옵션이죠. 파노라마 썬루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양문으로 오픈이 되고요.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네, 소음 없이 부드럽게 오픈 잘 되는 모습이고요. 개방감도 너무 좋네요. 자, 하단에 보시면 인포테인먼트에 정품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고요. 자, 메뉴 버튼, 자, 홈 버튼 들어가시게 되면 또 많은 기능들이 탑재되어 있죠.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폰 프로젝션, 핸드폰 연결하셔서 카카오 내비나 티맵 사용할 수도 되겠고요. 자, 설정 버튼 들어가셔서 자, 차량에 들어가시게 되면 또 많은 기능들 탑재되어 있죠. 안전과 관련된 편의와 관련된 기능들 많으니까요. 이쪽도 활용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신형차답게 공부를 좀 하셔야 될 겁니다. 자, 후방 영상 확인해 볼게요. 네, around view와 함께 선명한 화면, 주차 라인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Around view도 신형차답게 360도 회전으로 차 주위에 장애물이 있는지 없는지 얼마든지 확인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밑으로는 공조 시스템 또는 인포테인먼트 단축 버튼들 깔끔하게 정리된 모습이고요. 공조 시스템도 전부 다 터치식으로 준비되어 있어요. 운전석 통풍 열선 시트, 열선 핸들, 공기청정 기능, 보조석도 열선 통풍 시트 준비 다 되어 있습니다. 직관성이 상당히 좋네요, 고객님들. 자, 하단에 보시게 되면 USB 충전 단자와 USB 단자, 무선 충전 패드까지 준비되어 있고요. 자, 밑에 쪽으로 보시게 되면 인포테인먼트 컨트롤러 굳이 화면으로 터치하시지 마시고 이쪽에서 조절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고객님들 활용 잘 하시기 바라고요. 이 차량 다이얼식 전자기어 노브로 되어 있고요. 앞쪽에는 오토 홀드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옆쪽으로는 드라이브 모드 변경 버튼, view 버튼, 주차 센서 on off 기능 준비되어 있고요. 앞쪽으로는 2구 컵 홀더 마련되어 있어요. 고객님들 이 차량 스마트키 두 개 다 가지고 있어요. 고객님들 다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자, 기어박스부터 센터 fascia까지 관리 상태, 한 분이 소유했던 차량들이라 관리 상태는 정말 좋네요. 자, 콘솔 박스에 보시면 또 이렇게 양문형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오픈하시게 되면 넓은 수납 공간 준비되어 있고요. 시거잭 하나 또 마련되어 있어요. 이쪽도 활용 잘 하시기 바라고요. 자, 보조석 썬팅 확인해 볼게요. 자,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전혀 없죠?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우드 마감재로 이루어진 투톤 마감재도 관리 상태 정말 우수합니다. 자, 보조석 시트 확인해 보겠습니다. 최고급 나파 가죽이죠. 브라운 시트고요. 이염 스크래치, 구김도 없습니다. 완전 A급. 중간중간에 ambient light가 들어오는 게 야간에 보시면 정말 이쁠 것 같아요, 고객님들. 1열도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이 차량의 가장 큰 장점은 한 분이 소유했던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주행거리도 아주 짧습니다. 4륜구동 차량이고요. 파퓰러 패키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옵션도 아주 꽉 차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프리미엄 준대형 세단 알아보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빨리 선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마무리 정리는 밖에서 이어가겠습니다. 제네시스 G80 3.5 가솔린 터보 4륜, 저와 함께 차량 외부와 내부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어떠신가요? 다크 그레이 바디 컬러와 브라운 내장재가 잘 어울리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7,294만원에 출고가 됐던 차량인데요. 이렇게 완전 무사고에 주행거리도 짧고 한 분이 소유했고 4륜구동인 이 차량을 저희 진단카에서 3,790만원, 3,790만원에 준비했습니다. 3천만원 중반 정도의 금액에서 프리미엄 대형 세단 알아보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준비한 차량 외에도 중고차 관련 문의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저희 진단카는 무조건 저렴한 중고차보다는 정확한 진단과 검수를 통해 오랫동안 운행하실 수 있는 좋은 차량으로만 준비하고 있으니 꼼꼼하게 잘 확인하시고 올바른 중고차 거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